안녕하세요. 복덩이TV 이대서희부동산입니다. 신촌 이대역에 최최최 최상위 프리미엄 오피스텔이 생깁니다. 이대역 일 번 출구에서 총 백삼십팔 세대 한 개 동으로 지하 일 층부터 십칠 층 높이로 짓습니다. 오피스텔 이름은 신촌 리브하임 이 차입니다. 신촌 리브하임 이 차는 더블 복층 구조로 거실과 방이 분리된 최상위 프리미엄형입니다. 신촌 대학가의 트리플 역세권, 더블 복층형, 일 점 오 룸의 더블 복층형이라 공실 걱정 전혀 없습니다. 더블 복층은 복층 공간이 좌우로 분리된 복층 공간으로 일반 복층보다 더 넓은 사용 면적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복층 공간을 보통 침실 공간으로 이용하는데 침실 공간과 더불어 휴식 공간 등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더블 면적만큼 활용 공간이 넓어집니다. 수익형 부동산 중 공실 없이 안정적인 월세를 받는 오피스텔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신촌 리브하임 이 차 오피스텔의 옵션을 소개해 드릴게요. 최신 오피스텔답게 세탁기와 삼성 드럼 건조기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빌트인 냉장고, 냉동고, 삼성 무풍 에어컨, 전기 인덕션, 트롬 세탁기, 빌트인 전자레인지 등 풀 옵션에 빌트인 가구가 넉넉하게 들어가 같은 평형이라도 선호도 높은 옵션이 거주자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. 신촌 리브하임 이 차 오피스텔의 모델하우스는 현재 신촌역에 그랜드 오픈되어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대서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. 복덩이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